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인기 가수 정동원의 호화로운 아파트에 대한 내용이 공개되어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이 아파트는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여러 침실, 욕실, 넓은 거실 및 주방 그리고 자체 헬스장까지 갖추고 있어 정동원의 성공과 품격을 대변하는 공간으로 여겨졌습니다. 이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열정적이었으며 많은 이들이 정동원의 생활 방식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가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개인 생활의 세부 사항 공개는 특히 개인정보 보호와 사생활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점에서 몇몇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실제로 방송에서 공개된 아파트의 내부는 임영웅이 개인적으로 리노베이션을 통해 개선한 것으로 그의 개인적인 취향과 안전을 반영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건은 유명 인사의 삶에 대한 대중의 높은 관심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예술가의 일상을 탐구하고 싶어하지만 유명 인사의 개인정보와 사생활 보호의 중요성도 함께 인식해야 합니다. 이러한 정보 공개는 예기치 않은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며 유명 인사의 안전과 사생활 보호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중과 유명 인사 간의 상호 존중과 경계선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는 정동원과 같은 유명 인사의 삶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지나치게 개인적인 영역에 침범하지 않도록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